<laughs> 자리 잡는 것 봐. 그렇게. 에이, 귀여워. 그렇게 엎드려. 엎드려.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저희 여행이 이제 십이 일째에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이제 다섯 시간 뒤면 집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이 주간의, 십이 일간의 여행이 끝이 나는데, 저희 이제 이렇게 차로 강아지들을 데리고 여행을 하면서 이제 느낀 점을 몇 가지 좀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일단 로드 트립에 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하루에 저희가 보통 이동하는 시간이 많이 이동할 때 한 열두 시간 이동했거든요. 그러니까 키로수로 치면은 한 천 킬로미터 정도예요. 천 킬로미터 좀 넘어가죠. 그래서 한 열두 시간이 거의 이렇게 두 명이서 운전하는 데는 거의 맥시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체력이 문제가 아니라 뭐 체력도 피곤합니다, 상당히. 하지만, 어, 그것보다 이제 시간 때문에 그래요. 보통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한다고 하면은 열두 시간을 이제 약간 쉬면서 운전하고 반복해서, 어, 운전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밤 열, 밤 아홉 시에 도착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식당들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면 다 문을 닫기 때문에, 어, 밥을, 맛있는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래서 싸, 싸가지고 다니는 그런 라면이나 뭐 햇반이나 전자레인지가 있는 경우에, 저희는 이제 소형 버너를, 캠핑용 버너를 갖고 다녔는데 신라면을 좀 끓여 먹을 수 있었죠. 예, 그리고 이제 마트에서 즉석식품 같은 거 끓여가지고 먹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한 열두 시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천 킬로미터 정도, 한 구백삼십 마일, 구백사십 마일 정도 나오면은 그거를 맥시멈으로 잡고, 그게 사실 이제 구글 맵으로 최단 거리로 하고 최단 시간으로 하면은 아홉 시간 정도 거리가 나오는데, 어, 중간에 이제 교통사고 나는 부분들도 많고, 또 이제 차량이 정체되는 경우가 있어요. 공사나 뭐 다른 기타 사유로. 그래서, 음, 한 세 시간, 넉넉하게 세 시간 추가해서 열두 시간 잡으면은 괜찮습니다. 예. 그 운 좋으면 빨리 도착해서 아홉 시간에, 아홉 시간 만에 도착해서 일곱 시에 출발하면은 그러죠. 한, 한 일곱 시까지는 아니고, 아니, 아홉 시에 출발하면은 한 일곱 시, 여섯 시에 도착하면은 이제 근처 식당에서 예, 맛있는 밥을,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렇죠. 예, 거리는 그렇게 계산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이제 종단을 하다 보니까 그 날씨가 굉장히 많이 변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특히 겨울에 출발하다 보니까, 십이월 달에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직 그 북쪽에 로체스터 쪽에서는 좀 춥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따뜻해졌다가 플로리다, 플로리다로 왔다가 플로리다에서 다시 올라갈 때 이제 추워지는 거를 경험을 했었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기름. 기름값은 뭐 물론 도시로 진입하면 조금 비싸지긴 하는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거의, 어, 갤런당 한 삼 불? 제일 저렴한 걸로 넣었을 때, 레귤러로 넣었을 때 그 정도 됐었고요. 그래서 하루에 뭐 그 보통 차량이 한 오백 마일 정도 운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예, 이제 쉴 때, 쉴 때 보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그리고 한 번에 한 육십 불이라고 하면은 한 하루에 들어가는 일 마일당 한 일 불 정도 계산하시면은 아마 거의 정확할 겁니다. 일 마일당 일 불. 예, 보통 저희 같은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더라고요. 저희 해보니까. 하루에 백 불 정도 계산하시면 기름값은 아마 딱 적당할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시간적으로는 아침 아홉 시 전에 반드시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아홉 시 이후에 출발하면 좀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한 여덟 시쯤 출발, 아니면 더 빨리 출발하면 좋겠는데 아침도 피곤하니까 조금 잠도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저희같이 이제 드라이버가 두 명이다 그러면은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 간격으로 번갈아 가면서 운전하시면 피로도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아무튼 이제 로드 트립, 어, 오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예, 로드 트립을 마치고 좀 있으면은, 좀은 아니고 한 다섯 시간 뒤에 집에 도착하는데, 아, 다행히 안전하게 잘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 저기 할리 데이비슨, 예, 오토바이족들이, 예, <laughs> 달리고 있네요. 예. 아무튼 처음에는 그래요. 이제, 어, 미국의 도로들이 워낙 넓고, 예, 직진 구간이 넓다 보니까 크루즈 기능이 있는 차를 빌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약간의 자율주행, 차선 유지, 앞뒤 차량 간격 유지 있는, 만약에 빌린다고 하시면은 그런 차량을 빌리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요. 왜냐면 직선 구간이 워낙 많기 때문에 크루즈 기능이 있으면은 굉장히 피로도를 진짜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뭐 천 킬로미터씩 이동을 해도 엄청 막 피곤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그냥 시간적으로, 어, 뭔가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숙박을 하고 가는, 이동하는 형태로 하는 거고요. 아, 참 말이 나온 김에 한 여섯 번째인가요? 예, 숙박을 예약할 때는 그냥 고속도로 근처에 있는 숙박 업소를 찾으시면 돼요. 그냥 저렴한 거. 예, 한 백 불 정도 할 겁니다. 예, 뭐 시기에 따라 다르니까 한번 알아보시고 이렇게 구간 구간마다 예, 있는 호텔들, 컨트리 뭐 이것저것 브랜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홀리데이 인 뭐 이런 거, 그런 걸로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주무실 수 있을 거고요. 드린 게 생각나는데 휴게소입니다. 휴게소는 그냥 구글 맵에 rest area라고 R E S T A R E A 검색하셔도 되고, 좀 이제 필라델피아 밑에 쪽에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Love's Travel Park 맞나? Love's 아 Love Love Love's Travel Stop 이라고 이렇게 하트 뿅뿅한 로고 있는 데 있어요. 그 특히 반려동물과 같이 하신다면은 걔네들이 그 주유소도 있고 그리고 편의점 같은 것도 있고, 예, 식당도 있고 가끔 뭐 서브웨이나 이런 거랑 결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이용하시면은 좀 편리하게 dog park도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가 갔던 곳들은 좀 공사 중이거나 아니면 똥이 너무 많거나 <laughs> 관리가 안 돼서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뭐 다른 분들 후기를 보니까 그냥 괜찮은 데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ove's Travel Stop <laughs> 자꾸 까먹어. Love's Travel Stop 예, 검색하셔서 예, 인근 그 진행 방향에 있는 고속도로에서 가까운데 가시면 돼요. 중간중간 엄청 로고 많이 보여요. 이렇게 예, 많이 광고판들 서 있으니까 예, 이렇게 들리시면 되고요. 맥도날드나 뭐 던킨 도너츠 이런데 화장실 이용하셔도 돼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다. 예, 아무나 음료 뭐 안 시키셔도 그냥 가서 볼일 보시면 되니까요. 예, 중간중간 잘 쉬시면서 안전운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아지들은 트렁크에다 놓지 마세요. 왜냐면 트렁크는 만약에 뒤에서 차 받으면 걔들 죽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같이 뒷좌석에 이렇게 침대처럼 <laughs> 마치 해먹처럼 할 수 있는 요런 거, 요런 게 있거든요. 요거 되게 좋고 강아지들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뒷좌석에 앉아서 엎드려서 보면 굉장히 안전하고 저희랑 같이 뭐 옆에 있으니까 심리적으로도 예, 안정이 되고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들 쉬, 여러분들 쉬실 때 반드시 대소변, 예, 아침에 출발할 때 대소변하고 중간중간 쉴 때는 소변, 어, 반드시 물도 보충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중간에 먹을 거 주지 마세요. 똥 싸, 똥 마려우면 걔들이 힘드니까. 제일 중요한 거 빠뜨릴 뻔했습니다. 여러분 호텔 검색하실 때는 필터에 pet friendly를 조건을 넣고선 검색을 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완전 꿀팁인데 저희 와이프가 알려준 건데, 혹시 그 이에스에이라고 Emotional 뭐지? Support Animal? 어, Emotional Support Animal로 이제 등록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그 돈이 면, 그 보통 숙박업소마다 조금씩 다른데 한 마리당 이십오 불씩 추가로 받거든요. 그거를 다 면제받을 수 있어. 어쩌면 안 해주는 데도 있어요. 예. 그 이에스에이 이제 정서적 지원 동물 뭐 이런 거죠. 예. 그런 거를 등록을 한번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 사람당 한 마리만 가능해요. 예, 해가지고 하시면은 또 이제 pet friendly 호텔 이제 이용하실 때 경비 절감 한 마리당 이십오 불이면 오십 불이에요. 오삼십오, 육만 오천 원이죠. 꽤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숙박한다 육십오만 원입니다. 그거를 절약하실 수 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꼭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예, 꿀팁이죠. 그리고 이제 체크인 할 때 그 강아지들이 있다라는 거를 먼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건 당연한 거지만, 예, 짜증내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나중에 얘기하면 짜증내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보통 호텔 pet friendly 호텔이라고 해도 보통 이제 강아지 들어오는 그 강아지 동반하는, 어, 게스트는 같은 층에 배치, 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항상 강아지 동반이면 미리 <laughs> 말씀해 주시라. 예, 이렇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pet friendly 호텔이라고 뭐 진짜 다 pet friendly 하지 않아요. 갑자기 저희 어디였지? 사우스 비치인가? 예. 그 플로리다 사우스 비치에 있는 호텔에서는 뜬금없이 백오십 불을 추가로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취소하고, 예, 바로 다른 데로 옮겼습니다. 다른 데로 옮겨서 이십오 불씩, 아, 오십 불씩. 거기는 또 청소비를 따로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성수기에 이동하면은 사실 부르는 게 값입니다. 예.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다. 아시겠죠? 예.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부당하다, 아, 그러면은 좀 강하게 항의하면 얘네 또 조율이 돼요. 미국 애들이 굉장히, 어, 뭔가 유두리가 있어요. <laughs> 아시겠죠? 예, 즐거운 여행 되세요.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그 강아지들이 여러분 아마 다들 그러실 거예요. 혹시나 짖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는 않을까. 그래서 저희도 심지어 이 목에 이 진동으로 그 barking 방지하는 그런 장치도 가져왔거든요. 사가지고. 그런데 그게 저희 첫날에만 잠깐 쓰고 애들이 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익숙해지니까 크게 뭐 강아지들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애들은 사람을 보면 절대 안 짖거든요. 근데 다른 강아지 보면 그냥 미쳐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강아지들이 한 층에 있기 때문에 한 마리 가지면 동시에 또 개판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어차피 pet friendly 호텔 같은 경우에는 다 이해합니다. 예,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예, 강아지와 행복한 여행을 하시면은 좋을 거예요. 특히 미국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도 저희가 강아지 데리고 여행을 해봤거든요. 예, 근데 아, 굉장히 막 불친절한 데도 많았고, 예, 무리한 요금을 달라고 하는 데들도 있었고, 예, 되게 까다롭게 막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pet friendly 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한국에서 저희 pet friendly 한 거를 진짜로 pet friendly 한, 뭐 그걸 컨셉으로 하는 그런 숙박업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진짜 pet friendly 하지 않았어요. 어딘지 업체명 까먹었는데, 예, 아무튼 여러분, 미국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비교적 굉장히 pet friendly해요. 예, 사람들도 관대하고 강아지를 안 키우는 가정이 없을 정도로 pet friendly 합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미국 여행에서는 예, 강아지들과 함께 여행해도 좋다. 아시겠죠? 그래요. 그러면은 예, 반려견과 함께하는 로드 트립에서 참고할 만한 사항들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꼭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여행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네 시간 이십팔 분 남았습니다. 밖에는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